학교에서 이거 다 했어요, 효자? 끝났어요? 이거 무슨 얘기야, 그러면? 태호야, 이거 무슨 얘기예요? 어? 38번이요. 이게 마지막이야, 니네. 윤영이가 얘기해봐. 윤영아, 이거 무슨 얘기지? 어, 이거 뭐? 벌레네, 벌레. 이거 무슨 얘기예요, 이거? 모르겠어. 그럼 형준아, 이거 무슨 얘기예요? 태경아, 이거 무슨 얘기예요? 학교에서 다 했다며.
애들이
어, 애들이. 맞아, 애들이.
채소를 싫어하는 이유.
그치, 애들이 채소를 싫어해. 너는 채소 싫어하지 않았니? 어렸을 때? 지금도 싫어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근데 채소 왜 싫어해, 애들이?
그거 안에 그런 게 있대요.
어, 어. 어, 잘 들었네. 근데 그런 게 뭔지 이제 알아야 되잖아. 자, 봅시다. 아, 어디야? In the natural world랜다. 이게 무슨 세상이니? 그냥 자연 세상에서야. 그지? 자연 세계에서요. 만약에 자연 세계에서 한 동물이 consumes 뭐 하는 거야? 소비하는 거야. 소비한다라는 건 뭐 섭취하다, 먹다라고 보면 돼요. 한 동물이 먹어요. A plant, 한 동물이 뭘 먹어요? 식물을 먹는데. 식물을 섭취하는 거야. 근데 이 식물이요. 가지고 있는 식물이야. 뭘 갖고 있어요, 지금? 이게 목적어거든? 그럼 얘는 얘를 갖다가 수식하는 거야. 그럼 얘 형용사예요, 형용사. 충분한 이게 되는 거고. Anti-nutrient가 뭐야? Nutrient는 영양소잖아. 근데 안티가 붙어 있어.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항영양소래요. 항영양소. 이게 뭐야? 영양소에 반하는 거야. 그럼 영양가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어요. 이러한 충분한 항영양소를 가진 식물을 섭취를 해. 에이, 이 항영양소가 뭔지 모르겠어요. 얘가 설명해 주잖아. 이 항영양소는요, to make. 뭐 하는 애야? 항영양소는 만들어. It, 그것이 feel unwell 하도록 만들어요. 여기서 그것은 뭐냐면 이 식물을 갖다가 먹은 이 동물을 얘기하는 거야. 이 동물이 feel unwell. 여기서 이거 중요한 거지. unwell이야. 딱 봐도 좋게 생겼어, 안 좋게 생겼어? unwell이니까. 잘에다가 un을 붙였어. 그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이런 뜻이야.
그리고 여기서 어법적으로 중요한 게 feel이 뭐뭐 하게 느끼다니까 unwell은 형용사 형태로 써야 돼. 이거 형용사야. 안 좋게, 기분이 안 좋게 만드는 항영양소야. 이게 많이 들어있는 식물을 얘가 먹어. 근데 기분이 어때진다고? unwell, 안 좋다고. 기분 나쁘게 만들어요. 몸 상태가 안 좋은 거야. 지금 그러면 그것은요, 이 동물을 얘기하는 거겠지. 이걸 먹은 이 동물은 won't eat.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을 거예요. That plant야. 그 식물. 여기서의 that은 그 식물은 뭐예요? 항영양소를 많이 갖고 있는 그 식물을 갖다가 again, 다시는 안 먹을 거라고요. 지금 자연 세계에서 식물을 먹었는데 항영양소가 있어서 그걸 먹었더니 아, 속이 안 좋아. 막 배도 아프고 막 이렇게 만들어졌어. 그러면 그 동물은 그걸 다시는 먹어, 안 먹어? 안 먹을 거래. 이렇게 하고 글이 시작했어. Intuitively 부사죠. 얘 무슨 뜻이야? 직관적으로 이런 뜻이지. 직관적으로가 뭐야? 직관적으로? 그냥 딱 보면 아는 거야. 이게 직관적이야. 약간 본능적으로랑 비슷한 거지. 직관적으로 동물들은요, 또한 알아요. 얘네들이 뭘 아냐면 이 뒤에 거를 알아요. To stay away. 뭐 해야 하는 걸 알아요? 멀리 떨어져 있는 걸 알아요. From these plants. 이러한 식물은 어떤 식물이에요? 앞에 1번 문장에서 나온 것처럼 뭐를 갖고 있는 애들? 항영양소를 많이 갖고 있는 이런 식물들. 여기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을 동물들은 직관적으로 안대. 야, 저거 먹으면 설사해. 야, 저거 먹으면 머리 아파. 이런 걸 동물들은 직관적으로 안대. 그래서 3번에 보면 years of evolution and information being passed down 이렇게 해놓고 얘가 지금 동사잖아. 그럼 years 년들인데 보이는 그대로 해석하면 evolution 진화의 년들이래. 그럼 수년간의 진화 이게 되는 거고. 그리고 information 정보야. 근데 이 정보가요, 구조로 보면 지금 얘 현재 분사지. Being passed down이니까 수동태야. pass down은 전해 내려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해 내리다 이게 되는데 passed니까 전해 내려오는, 전해지는 이게 되는 거죠. 전해지는 정보 그리고 진화의 년들이 만들었어. 뭘 만들었어? 이러한 innate intelligence를 만들었대. innate니까 내재된, 본능적인 이런 뜻이야. 내재됐다는 건 본능적이라는 거랑 같은 거야. 본능적인 intelligence, 지성, 똑똑함 이게 되는 거야. 이 내재된 똑똑함, 지성을 만들었대요. 그러면 수년간의 진화와 과거부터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이 정보가 이렇게 우리 안에 본능적인 지능을 만들어낸 거야. 그럼 본능적 지능은 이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맥락에서 본능적 지능은 뭐야? 그런 채소 먹으면 돼, 안 돼? 그런 식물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4번에 보면 이 intuition though야. 그러나죠. 그러나 이 직관은, 지금 이러한 직관이 뭐야? 어? 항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는 저 식물 먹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지금 이 직관이야. 그러나 이 직관이 is not 아니래. 단지 seen, 여기까지도 동사네. 보여지는 건 아니래. In animals, 어디에서만 보여지는 건 아니야? 동물들한테서만 보여지는 건 아니래. 그럼 이제 어디서 보여지는 걸로 넘어가야 돼? 동물 말고 사람한테서. 사람 중에서도 어떤 애들? 애들. 애들한테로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5번에 보면 야, 너 Have you ever wondered? 얘는 별거 아니죠. 그냥 늘 항상 이런 뜻이고 너는 궁금해 본 적 있냐? 라고 물어보는 거야. 뭐를 궁금해 본 적 있냐? 이 뒤에 거를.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 챙기면 되죠. 왜? 대부분의 어린이들이 싫어하는지. 뭐를? 채소들을. 채소들을 왜 싫어하는지 궁금해 본 적 있냐? 난 있어요. 애를 키우는데 막 파랑 이런 거 들어간 거, 양파 들어가면 진짜 귀신같이 뱉어내는 거야. 머리가 아프대. 양파를 먹으면. 근데 다 이런 이유가 있었던 거야. 지금도 채소 잘 안 먹는 사람 없어요? 다 잘 먹어? 신기하네. 그러면은 너네들은 몸이 다 큰 거야, 이제. 이 글을 읽으면. 채소가 맛있어지는 시기가 온대. 그런 것도 글에 있죠. 자, 보세요. 6번에. 닥터가 하나 나오는데 이 박사가, 어쨌든 이 박사가요. justifies 뭐 한대요? 정당화한대. 정당화한대. this 이것을. 이것은 뭔데? 이거지. 왜 대부분의 아이들이 채소를 싫어하는가? 이것을 정당화하는데 as 뭘로써 정당화하냐면 어떤 부분으로서. of 뭐의 부분으로서 정당화시켜요? 우리의 genetic 프로그램이래. 우리의 이거 뭐야? 유전적 프로그램이래. 유전적 프로그램이라는 건 이건 뭐예요? 내재된 거야. 본능이야, 본능. 자, 이게 바로 뭐냐? 우리의 inner intelligence. 내재된 지능인 거지. 내적 지성인 거야. 내적 지성. 말이 내적 지성이지. 그냥 본능이에요. 자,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한번 봅시다. Since 이렇게 나와 있고 many vegetables, 많은 채소들이 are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다. 자, 이거 아까 이거 문제였잖아. 항영양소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거겠죠. 항영양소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your body, 네 몸이요, tries 뭐 하는 거야? 노력하는 거야. To keep 뭐 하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야? 유지하려고. Keep you 너를 갖다가 away잖아. 뭐뭐로부터 멀리 유지하려고 네 몸이 노력한대잖아. 뭘로부터 멀어져야 돼? them 걔네들로부터. 여기서 걔네들 누구예요?
이 anti-nutrients가 되겠지. 이 항영양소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 항영양소를 갖고 있는 뭐가 될 수 있겠어요? Many vegetable이 될 수도 있지. 자, 여기에서 멀리 떨어져 있게끔 네 몸이 그렇게 노력을 하는 거야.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자, 뭐 하는 동안에 멀리 떨어져 있어? 네가 are 있어. 여전히. 근데 fragile 이게 지금 주격보어예요. 네가 여전히 fragile하대. Fragile이 뭐예요? 얘 형용사로 무슨 뜻이지? 깨지기 쉬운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리 배송할 때, 유리컵 배송할 때 fragile 이렇게 하고서는 warning 이렇게 써 있단 말이야. 그럼 깨지기 쉬운 건 뭐예요? 나약하다는 거야. 몸이 약해서 그래. 네가 여전히 나약한 동안에 and 그리고 in development 어디 안에 있어요? 발달 안에 있대. 발달 안에 있다는 건 뭐야? 발달 중인 거야. 아직 발달 다 안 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 애기들은 어때? Fragile하지. 어린이들. 나약하잖아. 어른에 비해서. 그리고 애들은 아직도 in development 어디 안에 있는 거야? 발달 중에 있는 거잖아. 애들은 그래서 본능적으로 이걸 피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8번에 it 그것이 does 합니다. 이것을. 자, 그럼 여기서 그것이 이것을 한다는 건 뭐야? 이 네 몸이요. 네 몸이 이것을 한다는 건 뭐야? 이것. 이것은 요거겠지. 그 영양소들로부터 피해 있는 거. 이거를 얘기하는 거야. 네 몸이 이렇게 영양소들로부터 네 몸을 피하게 하는 것을 합니다. By ing 뭐 함으로써? 만들므로써. Your taste buds. Bud. Bud가 뭐야? 어떤 이렇게 솟아나온 돌기 같은 걸 bud라고 하거든요. 근데 taste bud니까 이게 뭐예요? 혓바닥에 있는 뭐 미뢰 이런 거 같은 거야. 맛을 보는 이 미뢰 같은 거 있죠. 너의 이 미뢰를 perceive 뭐하게 하는 거야? 인식하게 하는 거야. 너의 이 미뢰를, 혓바닥에 있는 미뢰를 인식하게 해요. 뭐를 인식하냐면 이러한 맛을 갖다가 이러한 맛을 as bad 어떻게 인식하게 하는 거야? 나쁘게 인식하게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러한 것을 갖다가 나쁘게 인식하게 하는 거야. And 그리고는 심지어는 또 어떻게 인식하게 하는 거야? Disgusting, 역겨운 이런 뜻이잖아. 역겹게 인식하도록 만드는 거야. 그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양파 이렇게 해서 주면 뭐 이러잖아, 그지? 역겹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9번 as you 네가 자랄수록, 자라면서 뭐 이렇게 보면 되겠지. And 그리고 your body 네 몸이 becomes 되는 거야. stronger 어떻게 돼요? 더 강해져요. 근데 enough to 부정사야. 이거 어순 주의해야 돼. 보어가 먼저 나오는 거야. 강해져. enough to 뭐 할 만큼 충분히 강해져요? 네 몸이 tolerate. tolerate가 뭐예요? tolerate 견디다. 견딜 만큼 these anti-nutrients니까 이 항영양소를 견딜 만큼. 견디다 할 뜻도 있고 약간 얘가 받아들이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이거를 받아들일 만큼 충분히 네 몸이 강해질수록, 강해지면서 suddenly 갑자기요. they 걔네들이 no longer 더 이상 taste 뭐뭐한 맛이 나다. as bad as 뭐뭐만큼, 전만큼 나쁜. 지금 여기 taste니까 여기 bad는 반드시 형용사 보어 나와야 되고 그럼 여기에 걔네들이 누구야? 걔네들이 전만큼 나쁜 맛이 더 이상 나지 않는데. 그럼 여기서 걔네들은 이 항영양소들이 되겠지. 그러면 옛날에는 진짜 이거 맞는 말인 것 같아. 나 옛날에 가지, 고추 이런 거 되게 싫어했었어. 양파, 파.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게 맛있는 거야. 그 막 국물에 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막 시원한 느낌이 들고. 근데 나도 돌이켜보면 어렸을 때 안 그랬거든요. 그게 다 이런 이유가 있었던 거야. 이거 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막 설명할 수 있는 거잖아. 맛있어진대요. 자, 이제 끝났지? 그러면 모의고사 얼른 다 됐으니까 정리하시고.